수열의 귀납적 정의야. 근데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단은 a의 n 플러스 일은 하고 정리한 다음에 얘를 나눌 때 공통으로 묶어서 나눠줘. 알겠지? N하고 n 플러스 일의 관계식을 보는 문제인데 둘이 나눈 걸 구하는 거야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일부터 대입했었어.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고 일 곱하기 이분의 삼 a의 일, 이 집어넣고 그럼 이제 삼이 나왔어. 그러니까 요 위에는 필요가 없을 거야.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분의 사 a의 이, 삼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사분의 오 하나씩 늘어나는 거 보이지? 그 다음에 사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오분의 육, 육 집어넣으면 아니다, 오 집어넣으면 오 곱하기 육분의 칠, 마지막 육 집어넣으면 육 곱하기 칠분의 팔 a의 육이야. 근데 필요한 거는 솔직히 요 위에는 필요 없어. 왜냐면 변변 곱할 때 삼하고 칠이 남으려면 요것만 곱해야 돼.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변변 곱하는 형태야. 그럼 여긴 에이 칠이 남지. 선생님 이거 옆으로 적어, 옆으로 적는 게 좋다 그랬어. A의 삼은 앞에다 쓸게. 옆으로 적어서 없어지는 규칙 찾는 게 좋아. 이렇게 아이고, 곱하기 사 곱하기 오분의 육, 오 곱하기 육분의 칠, 칠, 육 곱하기 칠분의 팔. 그냥 약분시킬 거야. 일단 얘랑 얘랑 약분되고 육도 약분되고 칠도 약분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사, 이, 이, 이. 그러면 a의 삼에다가 남는 게 이, 삼은 육, 그 다음에 여기 오하고 육 남았지. 삼십. 근데 우리가 찾는 게 에이 삼을 에이 칠로 나눠야 돼. 그럼 지금 봐봐. 요런 관계가 나왔어. 백팔십분의 에이 삼. 그럼 여기다 얘 곱하고 나누면 딱 나오지? 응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백팔십인 일 번이 답이야.